이게 공파에서도 마찬가지고 내가 내부를 들어가는지 아니면 외부 구슬에 들어가서 외부에 남는지 이, 이게 헷갈려.
확인.
내부 갈게요, 외부 갈게요 이렇게 해주세요.
넵.
아인원 이거는 전공을 할게요. 그냥 어차피 이백십삼 되거든요.
확인.
하시고 오인원 들어오세요.
아니 이거 도너츠는 빠져주셔야지.
오케이, 오케이. 해결된 듯. 진행 진행.
아픔 반피 빠지.
저 개 아파.
힐 줄게.
나도 줘.
그 일, 일 파티 바두님한테 달라 하세요.
크백 나중에 얘기해, 우리.
<laughs>
<laughs> 우리, 어, 우리 나중에 얘기 좀 하자.
확인. 오케이.
아각
사각 오일칠.
오일칠이 많이 나왔다잉.
어, 그러네. 나도 오일칠인데. 근데 이거 여기 가 있어도 안 죽는 거 아니에요?
맞죠?
어, 맞.
그죠?
사실 저 오가 어떻게 가로인지 세로인지 모르니까.
응.
보통 디폴트를 가운, 아, 가로, 그러니까 중앙에서 서 있는 사람은 이, 저게 만약에 세로면 중이라고 했겠죠. 아, 여기 암포 내가 썼어야 되는데, 쏘리.
길게.
힐 받는 어 힐 끝났네.
음.
아이고 걸렸다.
어? 응?
기감이네. 몇 시? 이거 여기서 클리어 할 건데 바로 노클이죠. <laughs> 큰 거 중앙.
경미참이요.
방, 다음 육십육 디폴트.
디오님 경미참 십오만 골이에요.
카운터 뭉쳐주시고
응.
뭉치는 거?
아래 내려가. 예.
개 아픈 거. 어그로, 어그로 잡아드릴게요. 어.
육십육 디폴트.
육육? 하이.
하이.
우리 그만 좀 엮이자.
좀 많이 질척거리시네.
좀, 좀 지겹다 이제. 어, 좀, <laughs> 좀 지겹다 이제.
백사십 컷 해주시고. 띵.
띵. 훈련사기인데?
중앙 큰 거.
뭐 있는 것도 불쌍하지.
그래도 허리는 폈잖아 이제.
그러네.
살짝 약딜.
네.
다음 거 오십칠 써주시고요.
위에 챈
딜컷이요 이제.
여섯 시 가지 마세요 이번 거. 빨리 줘라. 나이스.
칠 갔다 오시고.
칠 두 개 오 하나.
노란색 여섯 시 가실 준비. 다녀오세요.
나왔습니다.
어글 위로. 조금, 조금 더 위로 갈게요.
시간 보고 빠질게요.
저희, 저기까지 가.
시간 보고 빠질게요. 네.
그냥 체크 좀.
띵.
띵. 벤츠 와요?
뭐지? 카운터?
카운터.
다음 거 위쪽으로 타일 안 깨지게 해요. 사이, 아니다, 끊어주시고.
예, 그만하셔도 돼요. <clears throat>
십삼 분 십 초쯤에 돌입해야 되거든요.
백십칠까지만 하면 안 돼요?
아, 백십칠까지 하셔도 돼요. 백십칠.
참, 참아야겠다. 넘어갈 것 같으면 이제 또.
아, 위쪽
<laughs>
타일 안 깨지게. 열두 시는 한 일, 일 스택만. 안쪽.
진실.
이 정도면 잠깐만 십 초쯤? 오 초만 더 쓰고 딜 하-, 가져, 가져, 가져.
네.
이 정도면 돼요.
대현 없어서 치면 개안 터진. <clears throat> 아니요, 저희가 여섯 시에요. 본인 몇 시지?
유신님 일곱 시 아님?
일곱 시, 일곱 시.
분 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 여섯 시 아님?
여섯 시 나야.
다섯 시.
다섯 시 아닐 거야.
다섯 시 난데?
열두 시야, 원희님.
아홉 시나 아홉 시 그럼.
아홉 시,
아홉 시나
아홉 시인데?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일곱 시.
열두 시는 바드님.
열한 시래요.
열한 시, 열한 시.
아, 오케이, 오케이.
바드 열두 시 들어가요. 네.
들어가요. 사용 금지요. <laughs> 그 내부 남는 거 외부 들어가는 거예요.
외부, 외부에 남는다는 거죠?
요시님 외부 이거,
외부, 저기가 열두 시, 열두 시 외부.
아, 오케이, 오케이.
요시님 이거 쓰실 거죠? 외부.
다, 그러니까 외부 다 남으세요. 사, 사 대 삼으로 가면 되니까 외부 구슬 다 들어가세요. 외부 구슬.
아니, 저기 안 들어가셔도 일단, 일단 오케이.
오케이. 딱 네 명 외부 셋, 네 명, 내부 넷.
저 바드 십이 시로 볼게요.
열두 시, 아홉 시. 오케이.
네, 아홉 시 보는 중.
열두 시, 열두 시. 보는 중.
바드님 먼저 드시고.
댕디님, 그럼 좀 이따도 열두 시부터 세 시 쪽으로 돌아주세요.
저 열두 시 한 시 볼게요.
요시가 여섯 시부터 세 시 쪽으로 올라가죠. 내가 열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 볼 테니까.
세 시 가는 중, 대기 중.
이거 아홉 시 오세요. 아홉 시. 어, 이거 누가 얘기 안 해줬다. 다행이다. 나 아홉 시 서, 있, 서 있었음.
굿, 굿.
<laughs>
나와요.
그럼 다 먹은 듯?
외부 다 생존.
박파. 네.
다 생존.
무력 나와서 다행이다. 아, 예, 카운터 나와서. 무력에서 못했다. 나 회복 쿨이라.
이거 cool, cool. 카운터 쿨.
보라색이 먼저 나오면 한 시 타일 깰게요. 열한 시 타일 깰게요. 열한 시. 열한 시 몰빵 보라색 먼저 나오면 노란색 여섯, 열두 시. 띵.
띵. 큰 흔적.
너무 아래쪽 계시지 말고 안쪽 보시고. 카운트 될 것 같은데?
끝.
스탠스 좀 위로 올려야 돼요. 아니면 신속로보 쓰고 바로 달려야 돼. 살짝 위로 오세요.
자신 없으신 분 그냥 위에 계세요. <laughs>
손.
노란색.
노란색 열두 시. 어글 이제 아래로.
말 켜시게 갔다.
근데 이거 카운트 안 됨. 빠지시고.
내부클. 크백 바닥 조심해라.
음.
이거 카운터 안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도?
와우.
빨리, 빨리 준비. 어, 된다. 나이스. 다음 거 아래쪽으로 타일 안 깨지게요.
뭉치는.
살짝 빠지면서. 한 번 더 시정, 시정. 너무 외곽 힘 조심. 카운터.
되나?
내부
안 되고.
바닥. 보라색 아래쪽.
앞임 뒤조심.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쏘리, 쏘리. 나왔어요.
여섯 시 두 개요.
네, 괜찮아요. 안폭 이제 꾸준히 넣을게요.
네, 루센 다 쓴 말해요?
네, 저 한 개 남음. 띵.
띵. 작은 거 두 개.
잡기. 정상 수행할게요. 서머너가 외부 구슬 밟-, 밟음. 다음 보라색 일곱 시 몰빵 할게요.
확인.
어차피 한 번밖에 더 안 볼 것 같은데 우리 딜 정도.
뭐네?
아, 궁 없어서 좀 애매하긴 한데.
심포 있으십니까 우리?
심, 뭐가 없네.
선상 들어왔거든? 부셔봐.
얘 곧 멍 때릴 텐데?
그거 지금 블랙홀 한 명 부스러 들어갔대요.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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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다섯 시 몰빵 할게. 보라색 다섯 시, 다섯 시. 파일 못 써요, 여기. 나올 준비.
아, 방금 전
풀었어요, 풀었어요.
나가요, 나가. 오케이. 중앙 안 닿았고.
오, 나이스.
노란색 여섯 시 뛸 준비. 노란색 여섯 시 뛸 준비.
예.
조심.
잡힘, 잡힘.
잡혔어요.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노란색 여섯 시. 아, 나 아직 열 몇 줄 남았구나. 좀 딜 빼고 얘기하죠. 보라색 한 번 더 보면 그러면 일곱 시랑 위쪽 쓸게요. 일곱 시랑 위쪽. 손 좀 피하시고 해.
했어요.
뺐어요 뒤조심.
딜타임.
맞으면서 하세요. 절고 드릴게요.
네네네네.
하긴.
이 파티.
보라색 한 번 더 볼 것 같다. 카운트 치고. 일곱 시 한 명 가요. 일곱 시. 오케이. 좋아요. 노란색 나오면 여섯 시 뛸 준비. 얘가 시간 줄 때 오버딜 많이 해야 됩니다.
나왔어요.
다운. 어글 위로 이제.
끊어줘야 돼요. 뒤로 빠지세요.
다 끊김 다 끊김.
끝까지 풀딜. 중앙 풀딜. 분열 났음. 반전 없어요.
뭐가?
뭐가.
중구중이래, 중구중.
중구중.
개꿀 빨았네. 씨. 야.
안포 깔게요, 내려오면.
상동이 안폭 났으면 안 돼?
어, 먼저 쓰셈.
예. 상동님 내가 돈 아끼게 해줄게.
보라색 열한 시 몰빵 한번 할게요.
<laughs>
이거 인원 많이 남았어요, 우리.
저 쿠백임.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서운하네. 이따 다, 이따 일 대일 면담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예.
죄송한데 저도 기분이 안 좋아요, 별로.
아, 감자된 욕구.
<laughs> 아, 그럼 셋이서 얘기 한번 해요.
보라색 열한 시 몰빵 한번 생각하세요. 열한 시 몰빵.
열한 시 몰빵.
오케이.
중앙, 예, 중앙만 깔지 마세요.
죽어도 됨.
홀리 쉣, 방금 좀.
아, 진짜 내가 고민했다. 풀어줄까 말까.
카운터.
카운터?
나올 때 보라색. 손.
기, 기상기만 들고 있으면.
어글 만약에 확인되면 그 어글자 딴 데 가도 돼요.
길게.
보기 전에 죽겠는데? 나왔다.
이거 안 돼요?
카운터 안 될 거예요, 이거. 어, 쉣. 스펠 못 씹었어.
천천히 올라가죠?
운석.
아래 거 쳤는데. 까비.
개비.
이거 아닙니다.
띵. 먹을 벤치.
어글벤치 끌고 가시고.
열두 시.
내가 뭐 어떻게 어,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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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열두 시로 가면 열두 시로.
누워 있어야겠다, 난. 저 새끼가.
와, 저기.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카운터 풀딜. 보라색 한 번 더 봐요, 이거. 예. 탈게 열한 시.
간식.
알았어요, 알았어. 가운데만 끌지 마. 어차피 끝나 이거.
끊어주세요.
네.
카운터 안 될 것 같은데?
고생하셨습니다.
내부 끌 듯. 바닥.
수고요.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주나? 또 안 나오네.
뭘, 뭘 줘?
카드.
어림도 없죠. 네이스.
야, 그러면 좋겠다. 품질 백짜리 목걸이, 귀걸이 나왔거든?
야, 쏘서 세다니까?
알소.
그러네요.